안녕하세요. North America Happy Trucker입니다. 어제 저는 이제 플로리다에 도착해서 아침에 오전 12시까지 다 unloading을 하고 다시 이제 노스캐롤라이나로 픽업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는 이제 empty 상태로 1200km 올라가서 픽업해서 이제 캐나다로 들어가는 일정입니다. 여기는 플로리다 최북단 도시 잭슨빌입니다. 네, 바다에서 대서양에서 들어오는 물류들이 여기 들어오는 여기 잭슨빌의 항구를 통해서 이제 육지로 들어오고요. 바다와 호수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아주 아름다운 도시 잭슨빌입니다. 이 다리는 올림픽 대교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항상 올림픽 대교라고 그럽니다. 오른쪽에 이제 각종 항구 시설들이 엄청나게 많은 컨테이너선들, 그리고 크루즈 같기도 하고 이제 상선도 있고 정말 관광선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크루즈도 한 대 돼 있고요. 이제 비가 내려서 지금 온도는 좀 내려갔습니다. 조금 전까지 이제 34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제 잭슨빌에 들어오면서 이제 먹구름이 몰려와 가지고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온은 27도입니다. 이제 캐나다나 이제 동북부 쪽은 벌써 이제 가을로 들어갔습니다만은 아직 여기 플로리다는 뭐 12월까지도 따뜻한 나라이기 때문에 여름이 가기가 아직 가는 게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캐나다나 이제 동부 북부 쪽이 추워지면은 이제 플로리다 오는 게 이제 즐거운 일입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플로리다 오는 게 <laughs> 조금 별로 그렇게 반갑지 않는 그런 코스이기도 합니다.
이제 어제 제 3편까지 제가 이제 캐나다, 나도 간다 캐나다 이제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유학편을 말씀드렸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분들은 이제 카톡으로 연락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유학 비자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 트럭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자녀 교육 무상으로 이제 자녀 교육을 시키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이민을 좀 더 쉽게 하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이제 좋은 그런 제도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그 유학뿐만 아니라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의 배우자분이 한 분이 work permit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상대 배우자는 무조건 open work permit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LMIA를 통해서 만약에 한 분이 그 부인분께서 이제 뭐 어디 식당에 LMIA로 이제 해서 closed work permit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남편 되시는 분은 이제 open work permit을 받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점도 굉장히 유리한 조건인데, 이제 그런 이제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또 하실 분들은 이제 그렇게 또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뭐 그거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캐나다에 가서 살겠냐 <laughs> 이제 이렇게 하면은 못하는 거고 그러는 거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남자분들이 close로 일하는 것보다도 여자분들이 close로 이제 LMIA를 통해서 뭐 레스토랑 같은 데서 일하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쪽 이제 뭐 사업주들, 고용주들도 여성들에게 대하는 게 이제 뭐 남자들보다도 조금 더 젠틀하게 좀 대하기는 하죠. 네, 그런 면도 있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뭐 선택하셔가지고 먼저 한 분이 하시면은 한 분은 오픈이니까 이제 이걸 이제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 비자가 있으면은 취업을 하고 또 그만두고 이런 것들이 자유스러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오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요즘에 뭐 일자리 많습니다. 뭐 아무렇게나 아니고 뭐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뭐 이렇게 배달업 같은 경우도 많이 하고요. 우버 택시도 많이 하고 차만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그 합법적인 오픈 비자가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나 뭐 함부로 대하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조금 함부로 뭐 취급당하고 그런 경우는 내가 내 신분이 그 안정적이지 않을 때 뭐 불법으로 체류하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관광 비자로 와가지고 그냥 그 뭐 캐시 잡을 한다 이런 경우는 그걸 일을 시키는 사람들도 그걸 함부로 합니다. 왜냐, 상대 약점을 알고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게 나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상대 약점을 이용해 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해도 된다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보면은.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내가 신분이 오픈 비자가 있던지 영주권이 있던지 이러면은 뭐 아주 대하는 게 하늘과 지하실 차이입니다, 정말로. 네, 그 점 이제 아시고, 캐나다에서 생활할 때는 무조건 신분이 최우선입니다. 신분. 그러니까 내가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비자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가장 가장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고려하시고, 이런 걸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학생 비자로 통한 게 이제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LMIA를 어디서 준다, 뭐 쉽게 광고 나오고 그러니까 막 널려 있는 것처럼 가면은 그냥 막 아무데나 다 취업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솔직히. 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무작정 와가지고 LMIA를 그 당시에는 이제 LMO를 이제 가진 사업장을 찾아가지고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정말로 이제 한국에서 그 상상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처우들을 받으면서 이 선진국이라는 캐나다에서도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선진국에서는 법을 잘 지키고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이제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을 누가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한국 사람인 사람들이 LMIA를 운영하는 사람하고 여기 현지인들의 LMIA를 줘서 이렇게 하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현지 사람들은 그렇게 뭐 법을 어기고 이런 것들을 잘 안 해요.
그리고 편법적인 것들을 그런 걸 잘 안 합니다, 대부분. 그리고 남들이 그렇게 하는 걸 또 못 봐요. 근데 이제 유독 이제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에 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갈등도 생기고 항상 문제가 되고 노동위원회에 가장 많은 불만이나 신고가 접수되는 게 한국 사람들이에요. 한국 업주들이고. 그래서 이제 LMIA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렇게 쉬운 이제 그런 과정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좋은 고용주를 만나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아주 그냥 정말로 한을 품고 <laughs> 그 욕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들만 참고하시고요. 예, 이런 꼴 저런 꼴 더러워서 안 보겠다 그러면은 학생 <laughs> 비자 해가지고 당당하게 오픈 받고 그냥 여기서 당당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이제 사는 게 가장 좋죠. 예, 그리고 이제 젊으신 분들도 한국에서 뭐 대학 졸업해 가지고 뭐 할 게 없니, 이렇게 뭐 정규직이니 비정규직이니 그렇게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다시 캐나다에서 한번 칼리지 다시 다녀가지고 여기서 원하는 거 기술 배워서 캐나다에서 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한번 그렇게도 좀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그 좁은 환경 속에서 그 열악한 그 취업난 속에서 자꾸 뭐 거기서 불만만 하고 있다고 해서 뭐가 해결되겠습니까? 여기서 넓은 나라, 넓은 땅덩어리에 와가지고 좀 넓은 거 보면서 또 다르게도 한번 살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뭐 대기업에 다니다가도 이제 그만두고 이렇게 와서 여기 와서도 가장 바닥이라고 할 수 있는 직업부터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뭐 청소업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만큼 이제 또 환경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내가 무엇을 하느냐 이런 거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한국 사회처럼 뭐 니 애비 직업이 뭐냐, 뭐 니 지금 직장이 뭐 어디 다니냐 이런 거 가지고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훨씬 자유롭고 좋다는 거죠. 아이들한테도 좋고.
그리고 외형적인 걸 가지고 그 사람의 외부적인 환경이나 이런 걸 가지고 사람을 차별하고 이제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전혀 그렇지 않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은 일단은 이 사람들은 그런 거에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삼지는 않아요. 똑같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의 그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해주고 서로 식당에 가면 서버가 대빵이고요. 그 서버가 누가 뭐라 그래도 아무리 돈 많고 지위 높은 사람이 와도 서버가 못 앉게 하면 못 앉는 겁니다. 그 정도로 여기서는 그런 서로 간의 그런 그 존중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 아주 뿌리 깊게 이제 생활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래를 보시고 이제 도전을 해 보시려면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칼리지 뭐 한국에서 대학 졸업했으면은 어느 정도 영어 실력도 있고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칼리지 2년 다니면은 3년 work permit 줍니다. 그걸로 이제 다 영주권하고 연결시켜서 하면 돼요. 본인 유학이라 해도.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칼리지라는 것은 일반 그 university 뭐 애들 유학 보내는 거하고는 그 학비가 뭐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칼리지라고 하면은 뭐 지금은 뭐 15,000불에서 한 18,000불 1년에 학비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생활비가 여기서 이제 체류하는 것들 이제 그러는데 이제 학생 비자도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 비자도 주 20시간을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본인 하기 나름이에요. 충분히 벌어서 생활비 벌어가면서 뭐 학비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생활비 벌어가면서 학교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얼마든지 뭐 그냥 돈 가지고 와가지고 그 돈 쓰면서 이제 하면은 좋겠지만은 여기서는 뭐 어떤 식이든 일을 해야지만이 그 돈을 좀 더 아낄 수도 있고 이제 그럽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으니까 뭐 주 20시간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지만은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좀 더 융통성을 좀 발휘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으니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젊은 친구들은 이제 워킹 홀리데이로 해서 이제 들어와서 이제 많이 이제 이민으로 이제 많이 바꾸기도 하고 고용주 찾아가지고 하는데, 이제 워낙 이제 워킹 홀리데이의 경쟁률이 세다 보니까 또 그거 안 되면은 또 몇 년 기다려야 되고 나이가 또 30세 이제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조금 뭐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때요? 뭐 다시 한번 한 여러분 인생에 2년 정도는 다시 투자해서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다면은 그렇게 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뭐 나이 50, 60대도 학교 다니고 새로 하겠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30대, 20대 후반 뭐 이제 군대 갔다 오고 이런 분들이 뭐 얼마든지 궤도 수정을 다시 할 수 있는 거죠. 뭐 꼭 그 한국에서만 좁아 터진 곳에서 그렇게 그 특정한 그 뭐 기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아니면은 뭐 공무원을 하기 위해서 거기서 매달려서 허송세월 보내지 마시고 여기 와서 새로운 것들을 한번 해보시고 또 다른 큰 넓은 나라에서 큰 꿈을, 그거 꼭 사람이 그걸 한다 해가지고 꼭 그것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지금 뭐 실외로 뭐 트럭 드라이버를 한다 해가지고 평생 트럭 드라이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트럭 드라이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들도 무궁무진해요. 일단 세상을 넓게 보고 가자는 겁니다. 그러면은 젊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기회가 있고 사업적으로도 확장시킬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기회가 많아요. 그러니까 꼭 처음에 내가 목표했던 것이 있지만은 그 목표를 향해서 가다가 그 과정 중에 더 좋은 기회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목표까지 끝까지 갈 수도 있고요. 그 중간에 더 좋은 기회를 또 만나면은 또 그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세상이 뭐 내가 계획한 대로 목표한 대로 되는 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목표를 세워놨다 그러면은 그 과정도 목표에 포함되기 때문에 가다가 또 더 좋은 것들을 발견해서 여러분들이 그쪽으로 방향을 트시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기회가 많이 그 기회를 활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넓게 보고 크게 크게 좀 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어느새 이제 하고 있으면서 좀 더 넓게 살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지금 뭐 50 돼서 50 넘어서도 도전하는 사람 많은데 젊으신 분들은 훨씬 그분들보다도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트럭 드라이버를 하시든지 와서 뭐 다른 것을 하시든지 뭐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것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캐나다에서 미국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을 성장시킬 건가, 이런 것들을 이제 큰 나라에서 대륙에서 한번 그 꿈을 펼쳐보는 것도 새로운 인생을 사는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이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뭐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러고 있지 마시고 그냥 훌훌 털어버리고 한번 또 새로운 곳에 도전을 해보는 것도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 비가 많이 오는 이제 여기 플로리다, 이제 플로리다 잭슨빌을 이제 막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조금만 가면은 이제 다시 이제 조지아로 갑니다. 네, 비가 점점 지금 많이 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5시 28분인데 현재 기온은 25도입니다. 그래도 여기 이제 날씨는 비가 뭐 한국처럼 장마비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번 확 쏟아지고 몇 시간 쏟아지고 그냥 아니면은 뭐 한 1, 20분 쏟아지고 또 그냥 금방 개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이렇게 지금 오지만은 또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또 <laughs> 금방 맑아지고 이제 그렇게 해요. 그래서 한번 쏟아 부을 때는 정말 막 그 와이퍼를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laughs> 이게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버킷으로 그냥 갖다 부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어제 계속 제가 이제 캐나다 오는 길 이제 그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거에 도움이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예, 플로리다 Interstate 95번 노스 방향에서 Happy Trucker였습니다.